<laughs> 예. 시스템이 셧다운 되면서 <laughs> 여러분들 카메라가 이제 좀 문제가 생겼네요. 자, 여러분들 그래도 기죽지 않고 계속해서 방송을 드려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 조금 언짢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중국의 치프 AI 랩에서 만들어낸, 그러니까 공개된 AI 모델, 메타가 이제 선두주자였습니까? 오픈소스 모델을 개조해 가지고 GLM 4.7을 출시했는데 그게 막대한 자원을 투입해 사용하는 오픈 AI사의 최신 모델에 비해 한 7개월 6개월 정도 차이가 발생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격차가 벌어진 거죠. 그러니까 뭐 날밤을 새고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많이 놀면 안 되죠. 많이 놀면. 여러분들 이런 상황인데 주 52시간 제도하면 무슨 이야기인 겁니까? 그냥 나라를 팔아먹는 겁니다. 외국에. 세상 사는 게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낭만이 아니지 않습니까? 전쟁이잖아요. 전쟁 사는 게.
모델을 이름 혁신해 가지고 모델을 아마 구조 아키텍처를 바꾸는 모양입니다. 그렇게 기존 모델에 비해 여러분들 모델에 들어가는 비용을 8분의 1 정도로 이렇게 줄이는 거예요. 8분의 1 정도의 파라미터니까 8분의 1만큼 여러분들 용량을 줄이는 거죠. 굳이 비싼 폐쇄형 모델을 쓰지 않아도 반년만 기다리게 되면 유사한 성능의 오픈 모델을 자사 서버에 구축할 수 있게 된 거다. 여러분들 되겠죠? 민주당 국회의원들 내 방송 좀 보고 공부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어떻든 저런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를 해야 뭐 4.3 사건 이런 이야기 안 하는 겁니다. 70년 80년 전의 이야기를. 그래서 다른 사람은 다 여러분들 뭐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지만 이 방송을 찾으신 분들은 시대가 너무 급박하게 바뀌는 겁니다. 무서울 정도로 급박하게 바뀌기 때문에 진취적인 자세를 가지고 열린 마음을 갖고 미래지향적으로 계속해서 바뀌어갈 용의가 있어야, 그래야 여러분 업무적으로도 성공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투자 면에서도 성공할 수가 있는 거죠. 7개월 격차입니다. 7개월 격차. 7개월 격차. 여러분 내친 김에 한번 보시죠. AI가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가끔 가다가 여러분 AI가 아무래도 AI가 확장된 두뇌 같다, extended brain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점점 시간이 가면서 내보다 훨씬 더 똘똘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특정 영역에서는 어마어마한 역량을 갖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이 잭 클락이란 젊은 분이 앤스로픽사, 클로드 모델을 만드는 앤스로픽사에 근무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AI를 개발하는 사람 입장에서 지금 시대 변화를 어떻게 읽고 있는지 그거를 여러분들 한번 보는 것도 굉장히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젊은 분이 글을 하나 올린 겁니다. 이렇게 Silent Siren Flashing for us all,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주는 조용한 이렇게 여러분들 경고 사인인 겁니다. 잭 클라크라는.
그렇죠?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셔야 될 것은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방송은 오늘 8시간 정도 투입한 방송입니다. 8시간 정도. 8시간 정도 노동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날 8시간 노동을 한 거죠. 그럼 방송시간 2시간 하시면 10시간인 겁니다. 그다음 잡무 좀 처리하고 나면 12시간 일을 하는 겁니다. 그죠? 평생을 저는 그렇게 해왔습니다. 12시간, 10시간. 여러분이 보시죠. 이 젊은 분들. 젊은 분들이 AI 모델의 최전선에서 뭘 느끼고 있는지 이 보시죠. 겉보기에는 평온한 일상은 기술적 특이점이 디지털 심에 소리 없이 소용돌이치고 있음을 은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AI 개발자 입장에서는 일상은 아무 변화가 없이 조용하게 돌아가는데 디지털 세계, 디지털 심에서는 기술적 폭발, singularity, 특이점이 소리 없이 다가오고 있다. 이 이야기인 겁니다. 과거에 독학으로 프로그램을 배울 때 몇 주가 걸렸고 숙련된 취미 가도 및 몇 시간이 걸릴 작업을 5분 만에 처리하는 겁니다. AI를 맡겨가지고. 그거를 quantum leap in productivity, 생산성에서 비약적인, 그냥 비약적이란 우리말로 담기는 너무나 어려울 정도로 퀀텀 도약입니다. 퀀텀 도약. 퀀텀 도약인 겁니다. 독하고 이런 프로그램을 배울 때 몇 주가 걸렸는데 5분 만에 해결하는 겁니다. <laughs> 그죠? 여러분들 가장 일선에 있는 사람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변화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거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10년 전 독학으로 프로그램을 배울 때 몇 주가 걸렸던 작업을 앤스로픽사의 클로드는 5분 만에 해냅니다. 아이디어를 스케치해 가지고 AI한테 여러분들 작업을 주게 되면은 최면적이고 놀라우며 깊은 재미가 있는 상호작용이 소프트웨어 구축의 새로운 방식입니다. 아이디어를 스케치 이러면 AI에 맡기게 되면 AI를 작업을 잘 해준다는 겁니다.
지적 호기심과 시간이 결합이 될 때 폭발합니다. 호기심을 갖고 많은 시간을 투입하게 되면은 AI를 최대한 활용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은 숨겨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 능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최상의 결과를 얻는 사람은 소수밖에 안 된다는 거죠. 가장 여러분 정직한 최일선의 여러분들 이야기를 우리가 듣고 있는 겁니다. 지적 호기심과 약간의 시간만 있다면 현대 AI 시스템이 얼마나 놀라운 능력을 갖춘지 스스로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저 어떻게 하면 칠면조를 촉촉하게 구울까 같은 작은 질문만, 챗봇만 활용하게 되는 겁니다. AI를 완벽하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시간, 호기심, 질문 능력, 그리고 비용이란 네 가지 요소가 결합돼야 됩니다. 이 조건을 모두 갖춘 사람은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앤스로픽사의 AI 모델을 개발한 사람이 최전선에서 뭘 요즘에 느끼고 있는지, 2026년 평행세계의 도래가 될 것입니다. 2020년 여름 정도가 되면은 기술을 선점한 집단과 낙후된 집단 사이의 세계관 분리는 돌이킬 수 없는 수준에 이를 것으로 봅니다. 프론티어 AI 모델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평행세계에 사는 것처럼 느낄 것입니다. 단순한 느낌을 넘어서 실질적인 격차가 될 것입니다. 기술 발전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는 거죠. AI 경제는 과거 crypto 경제가 보여준 속도보다도 훨씬 빠르게 진화하며 실물 경제에 훨씬 더 많은 부분을 이미 건드리고 있습니다. 프로토콜과 토큰을 넘어서 AI 시스템이 서로 거래하고 정보를 교환하는 거대한 경제 생태계가 실시간으로 구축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관심을 갖고 이런 보지 않으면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런 비트코인을 관심을 갖고 보지 않으면 비트코인을 볼 수가 없는 겁니다. 비트코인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AI 세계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똑같은 겁니다. 어마어마한 일이 이런 진행되고 있는데 관심을 갖고 그걸 들여다보려고 이런 노력하지 않으면 볼 수가 없는 겁니다.
AI 활동을 대부분은 에이전트 AI 전용 웹사이트 보이지 않는 토큰의 바다와 같은 디지털 공간에서 일어납니다. 물리적 현실에선 데이터 센터나 공급망 문제 같은 유령 같은 흔적만이 나타날 뿐입니다. 실제 진화는 인간의 인지 너머에서 발생합니다. 여러분 비트코인을 여러분 사람들이 왜 여러분들 알 수 없느냐. 디지털 세계에서 발견된 금강이기 때문에 볼 수가 없는 겁니다. 만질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 이야기한 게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사람들이 보는 것은 그냥 데이터 센터 건설하는 것 챗봇 정도밖에 못 봤다는 겁니다. 인간 인지 너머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2026년 여름쯤이 되면은 프론티어 AI 시스템에 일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평행세계에 살고 있는 것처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발전이 있는 거죠. 예. 여러분 제가 다 따라잡지는 못하겠지만 매일 아침 이렇게 선각자들을 계속 추적해 가면서 세상 변화를 읽고 투자 기회를 잡는 것을 계속해서 앞으로 해 나가겠습니다. AI는 우리가 사는 4차원을 넘어 5차원에 존재하는 물체와 같아서 우리는 그것이 우리의 현실을 통과할 때 생기는 단면만을 볼 수 있을 뿐입니다. 이언 M. 뱅크스, 일론 머스크가 여러분들 추천한 책이죠. 소설에 등장하는 이해할 수 없는 압도적인 존재인 액세스에 비유됩니다. 여러분 5차원에 존재하는 물체인 겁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5차원에 존재하는 여러분들 자산인 겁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알아내야 돼요. 알아내야 세상을 읽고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5차원에 존재하는 겁니다. Extended brain이라고 처음엔 생각했는데 그 extended brain이 extended 그냥 brain이 super ultra brain인 겁니다. 그 brain이 여러분들 디지털 세계에 있는 겁니다. 우리는 4차원에 존재하지만 AI는 마치 5차원에 존재한 것 같습니다. 이 간격을 넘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여러분들 핵심을 파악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안 뱅크스의 소설에 나온 액세스처럼 그것이 우리의 현실을 통과할 때 단면만을 볼 수 있을 뿐입니다. 시적인 표현이지만 AI 개발에 여러분들 최전선에 있는 사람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무슨 생각이 드는가, 비트코인하고 똑같은 겁니다. 인간의 인지 능력으로 잘 이해가 여러분들 되지 않는 그런 자산과 마찬가지로 5차원의 여러분들 존재가 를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아주 젊은 분이 멋지게 글을 썼네요. 예. 아주 장문의 글입니다. 예. 장문의 글을 어떻게 이렇게 글도 잘 쓰는지. 여러분 오늘 내친 김에 소프트웨어 2.0을 한번 보시죠.